아, 내가 계속 얘기하네, 그것 때문에. 여기 먼지가 안 끼냐고요. 벌써 여기 먼지가 안 졌는데. 무슨 무걸레받이가 무슨 엄청난 하자인 것 마냥 지금 얘기하셨는데 같은 조건에서 먼지 안 꼈잖아요. 여러분 반갑습니다. 미대오빠입니다. 여기는 흑석동, 예, 중앙대학교 옆에 있는 아, 현장입니다. 네. <laughs> 그 이제 다 됐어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 전기, 예, 지금 보이시죠? 예, 전부 다 달아놓고 깔끔하게, 예, 화이트 인테리어로 <laughs> 했습니다. 그 화이트 인테리어를 선호하는 이유는 뭐 다른 게 아니에요. 내가 가지고 있는 예쁜 아이템들이 이게 돋보이고 그리고 넓어 보이니까. 우리나라가 뭐 일본에 비해서는 평균적인 집 구조상 좀 넓어 보이는 게 있긴 하지만서도 그래도 보통 국민 평수 삼십 평대면은 조금 더 넓어 보이게 쓰는 게 이득이잖아요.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화이트. 그래서 누군가는 화이트 너무 지겨워요. 그거는 본인이 지겨우신 거겠죠. <laughs> 제발. 고객님은 화이트를 원한다고요. 그러면 고객 말 듣고 그냥 하는 거예요. 예. <laughs> 무슨 자기가 <laughs> 자기가 지겹다고 고객은 화이트를 원하는데, 아, 고객님 요즘 화이트는 별로예요. 어, 그것도 뭐 일리가 없는 말은 아닌데 난 그거 옛날 영상이에요, 그거. 그래서 그것도 보고서 아, 참, 에. <laughs> 뭐 유행이라는 게 있는 거고 하여튼 그래요. 화이트는 뭐 호불호가 좀 없는 거니까, 아, 불호는 있겠네요, 일부 분들에게. 그런 분들은 뭐, 예, 뭐 조금 더 이제 좀 진한 느낌으로 들어가시면 좋은데, 디자이너가 제안하기에는 조금 <laughs> 약간 실소가 터져 나왔다. 그 당시에. 뭐야, 예, 고객이 원해서 하는, 원해서 하는 건데 자기가 이제는 지겹지 않나요? 순수미술은 누가 시키지 않아도 작품 활동을 보통은 하잖아요. 근데 디자인은 좀 달라요. <laughs> 누가 돈을 주고 야, 요렇게 해라잉? 해야 하는 거거든요. 우린 디자이너잖아요. 예. 그래서 돈을 주지 않으면, 이게 돈이 될 것 같지 않으면 스스로 창작 활동을 일반적으로는 하지 않습니다. 근데 이제 굉장한 디자이너들은 진짜 그거를 순수 미술화해서 쫙 하시는 분들도 계시죠. 엄청난 분들. 예. 근데 어, 우리는 우리의 입장을 좀 알아야 될 필요도 있어요. 네. <laughs> 그래서 그거 보고서, 아니, 고객님의 니즈를 맞춰주고 뭐 흐름을 뭐 이렇게 알려주는 것도 좋지만 이제는 화이트가 지겹지 않나요? <laughs> 이런 식으로 했더라고요. 그래서 진짜 화이트가 지겨워서 고객이 원하지도 않는데 저렇게 했으면 진짜 대단한 거고, 네, 하여튼 그냥 좀 웃겼어요. 그래서 화이트 괜찮습니다, 여러분. 네, 뭐가 문제인가요? 오늘은 전기하는 날. 예, 그래서 전기가 이제 거의 다 이제 정리가 되고 있고요. 야, 역시, 예, 좋네요. 여기는, 음, 도배가 디아망이긴 한데, 어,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난다. 그 저기 샌드코트, 세, 아 샌드 스타코, 죄송해요. 샌드 스타코. 예. 샌드 스타코는 좀 얌전해요. 디아망 회벽 화이트보다. 그래서 그거를 한번 좀 보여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돌려볼게요. 요런 느낌. 아, 근데 현장의 느낌은 어, 불 꺼도 이뻐? 예. 이렇게 현장의 느낌은 와서 봐야 돼요. 근데 여기는 샌드 스타코. 저 개인적으로는 디아망을 저는 더 개인적으로는 선호해요. 그 회벽이 주는 불규칙한 좀 그런 어, 패턴이 조금 더 마음에 든다랄까? 대신에 이제 샌드 스타코 계열, 샌드 스타코, 예, 요 계열은 굉장히 좀 단정하면서도 얌전하지만 그래도 텍스처감이 굉장히 좀 강한 편에 속하긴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내추럴한 느낌은 좀 지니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완벽하게 무슨 뭐 민자 느낌, 그러니까 이제 저런 그 가구처럼, 예, 가구의 느낌이 난다, 뭐 이런 개념은 아니에요. 그래서 약간 텍스처감이 좀 존재한다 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예, 요 필름은 영림 피엑스 사오일, 네, 제가 많이 쓰는 거고요. 그리고 요 같은 경우에는 약간 저기 계열인가 보다. 피에스, 예, 피에스 백 번대. 그래서 아이보리 계열로 하셨는데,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말끔한 것도 좋아하긴 하는데 혹시 이제 상처 날까봐 불안해요. 예, 이것도 나 순간 시겁했네. 이거 <laughs> 보이세요? 예. 아, 근데 필름 쪼가리였어. 예, 아우 진짜. 여러분 그 허니웰에서, 예, 짜잔 이렇게 융처럼 나왔어요. 어, 보통은 요걸 좀 띄거든요. 근데 고객님께서 그냥 붙여주세요 해가지고 이제 붙였어요. 그래서 사이즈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사이즈는 딱 요래요. 요런 감성이에요. 근데 어, 융보다 어울리, 융이랑 융에서도 요게 나오잖아요. 온도 조절기가. 그런데 융은 좀 세팅하는데 금액이 좀 많이 들어가가지고 어, 요거를 이제 대체를 했는데, 글쎄요. 일단은 어, 요 프레임 왁구에 요게 안 맞아요. 그래서 일단은 불합격. <laughs> 그리고 튀어나왔어요. 그리고 이제 유격이 날 수밖에 없는 구조인 것 같네, 약간. 어쨌든 뭐 그런다고 해도 그걸 감안하고서라도 여기가 한, 보자. 거의 비슷하긴 해놨네. 근데 기존 융보단 조금 더 튀어나오는 느낌. 그래서 테두리가 좀 두꺼워서 좀 아깝다. 그래서 보통 얘는 여기서 한 일 센티미터 정도만 띄워서 달아놓으면 나름 깔끔해요. 예. 근데 이렇게 해도 뭐 기존 거보다는 훨씬 낫다. 그래서 아, 유럽형이 전반적으로 예쁘네요. 예.
북유럽 스타일의 인테리어가 유행한 것도, 예, <laughs> 이유가 좀 될 듯. 유럽. 예. 이렇게 보시면, 네. 그래서 지금은 여기 타일 들어가고요. 그래서 여기는 타일 들어가고 여기는 가구 들어가고 요 디자인으로 요 레이아웃으로 요 디테일로 들어가야 돼요 라고 하는 거는 제가 지정을 해 드리는 거예요. 말 그대로. 예. 그리고 여기는 요 단열 들어가면 좋을 것 같고요. 추천해 드리면 실제로 단열하거나 뭐 전기하거나 이제 오신 분들이 거기에 전문성을 더해서 완벽하게 이제 이해를 시켜 주시고 진행을 하시는 거죠. 여기 같은 경우에는 천장 바뀌었죠. 예. 원래는 여기가 라운딩 돼 가지고 좀 뭐 라운드 좋아하시는 분들은 몰라도 이 라운드 싫어하시는 분들은 지금처럼 이제 직선화 시키는 거죠. 그래서 천장을 조금 더 약간 좀 더 높게 세팅을 하면서, 예, 한쪽만, 그러니까 이제 요쪽과 요쪽만, 예, 비대칭으로 했습니다. 저기는 있는 벽을 그대로 살렸기 때문에 굳이 목공 비용을 들이지 않은 거예요. 그래서 저거는 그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, 펜던트 등 항상 말씀드리지만, 예, 펜던트 등이 중요한, 펜던트 등을 설치할 때 중요한 거는 식탁의 위치와 식탁의 스펙입니다. 펜던트 등도 등이지만, 그래서 그거 미리 좀 설정해 주시는 게 좋고, 여기도 실링팬 다 들어가고, 오, 이렇게 멋있는 등 지금 달아놓고요. 여기도 열어보면, 자, 음, 여기도 그냥 깔끔하게, 네, 칠해 놓으셨구만요. 전체적으로 걸레받이는 방안 돌렸고요. 네, 걸레받이 돌려도 괜찮고. 자, 아, 내가 계속 얘기하네, 그것 때문에. 여기 먼지가 안 끼냐고요. 벌써 여기 먼지가 안 졌는데 무슨 무걸레받이가 무슨 엄청난 하자인 것 마냥 지금 얘기하셨는데, 같은 조건에서 먼지 안 꼈잖아요. 물론 이제 시간이 지나면 먼지가 끼겠죠. 예, 근데 그거는 관리를 하면서 살아야지. 세상에 먼지 없이 어떻게 살아가요? 우리가 뭐 반도체 만드는 그 반도체 공장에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. 그러니까 나는 하, 이상한 소리 좀 안 했으면 좋겠어. 여기도 이렇게 간접 넣고요. 최대한 이제 간접은 넣는 게 좋아요. 간접이 정말 이뻐요. 예, 이렇게 간접. 여기도 간접. 좀 빛이 모자라면 이제 그때 똥똥 두 개 정도 포인트 이렇게 넣으면 좋고요. 네, 그래서 전체적으로 샌드스타코 합격입니다. 합격. 그러나 저라면은, 예, 저라면은 샌드스타코는 이건 이제 취향의 문제라. 근데 저, 제 취향은 회벽 화이트. 그리고 여기에다가 레일 집어넣었어요. 싹 다. 요즘 레일은 여기에 마감 캡이 있네. 이게 많이 좋아졌어요. 예. 여기는 지금 입구 좀 작업하시니까 조금. 예. 그리고 화장실. 화장실은 정식 리뷰할 때 제가, 예, 보는 쪽으로 하고요. 자, 그래서 마무리.
미니멀화 시키는 거는 공사 금액이 들어갑니다. 별로 만지지 않은 것 같은데 공사 금액이 많이 들어가서 오해하시는 분들도 계신데, 어, 기존에 이제 있었던 거를 걷어내고 때로는 그냥 있는 상태로 덮거나, 예, 이제 그 벽을 다시 만들어야 되는 부분이 이제 목공 비율이 올라가는 거고요. 지금처럼 뭐 이용 스위치를 단다거나, 그리고 원래는 조명이 여러분 여기 원, 투, 쓰리 요거 하나뿐이었어요. 예. 간접 조명, 뭐 커튼 간접 뭐 이런 거 하나도 없었던 개념이잖아요, 우리가. 그런데 여기 조명 보면 벌써 개수만 몇 개예요. 예, 세트로만 봐도 여기 한 세트, 두 세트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일곱 세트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에서도 벌써 스위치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뭔가 이제 하나를 묶어놨으니까 이제 그렇게 된 것 같은데, 스위치가 보통 두세 개에서 끝났는데 여섯, 일곱 개가 이제 생성된다고요. 저게 다 전기가 필요한 부분입니다. 예전에는 전기를 아예 그냥 들이지 않았어요, 집에. 근데 지금 저기서 지금 우리 작업팀들 하시잖아요, 전기팀들. 저거 분전반 교체하는 것 때문에 마무리 세팅 하시는 거거든요. 그래서 전기가 지금 현재는 드라마틱하게 금액이 확 올라간 분야입니다. 그래서 전기 무시하시면 안 되고, 특히 전기 같은 경우에는 안전과 직결되기 때문에 대충 했다가 나중에 문제 생기면, 예, 말씀드렸죠? 여기에 지금 <laughs> 우리 고객님께서 뭔가 붙여놓으셨어. 보니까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. 예, 이거는 여러분들의 목숨에 영향을 주지 않아요. <laughs> 네. 하지만 전기는 여러분의 생사를, 예, 좌지우지할 수 있는 아주 센 분야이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에프엠대로, 음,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보수적으로 항상 공사를 하시는 게 좋다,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여기까지 하죠. 네. <laughs> 다음 영상에서는 좀 더 정리된 모습, 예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